하나님의 말씀 안에는 우리를 향한 그 축복의 말씀이 있지만은 또 그 엄중한 또 경고의 말씀도 있어요. 바꿔 말하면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한 말씀이 또 있지만은 또 그 반면에 우리에게 무서운 재앙과 저주가 임할 것이다라고 경고한 말씀도 분명히 들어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왜 그러냐면은 <clears throat> 바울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근데 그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 어떤 사람들은 구약 성경에 하나님께서 약속한 대로 이들이 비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이 영혼이 구원받고 살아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또 안타까운 것은 똑같이 복음을 들었는데 바울을 막 핍박하고 사람들을 선동해서 복음 증거를 가로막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놀랍게도 바울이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 절 사십일 절에 바울이 이렇게 사람들이 핍박하고 복음을 거부할 것을 구약 성경에 인용된 것을 미리 바울이 얘기를 해줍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 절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선지자들로 말씀하신 것이 너희에게 미칠까 삼가라. 선지자들로 하신 말씀이 너희에게 미칠까 삼가라 라고 하면서 사십일 절에 구약 성경 하박국 일 장 오 절 말씀을 인용하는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일러스되 보라, 멸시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놀라고 망하라. 내가 너희 때를 당하여 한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희에게 이를지라도 도무지 믿지 못할 일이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한마디로 말하면은 너희 사람들아 너희는 놀라고 망하라. 복음을 듣고 거부하는 너희는 망해라. 내가 너희 때를 당하여 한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희에게 이를지라도 도무지 믿지 못할 일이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복음을 듣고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데 도무지 믿지 못할 일이 일어나는데 살라고 말씀을 전했는데 이들이 거부하고 복음 전하는 자를 핍박하고 거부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일이 과거에만 일이 일어난 게 아니에요. 오늘날에도 똑같이 이 일은 우리 임원단 안에서 그리고 우리 안에서 똑같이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 잘하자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또 회장님과 우리 총무님들 통해서 우리 충성하자, 이렇게 신앙생활하자, 우리 직분 감당하자 라고 하는데 여러분 충성하고 직분 감당하고 신앙생활하는 것 내 영혼에게 복된 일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안에 아, 왜 나한테 이런 걸 자꾸 시키는 거야? 아, 피곤한데 아, 너무 자꾸 부담스럽게 하네. 아, 이건 나 진짜 하기 싫은데 왜 자꾸 나한테 하라 그러는 거야. 이런 반응들, 마음들 여러분 가진 적 있으시지 않나요? 근데 반면 어떤 사람들은 야, 우리 이런 충성하자 라고 하면은 어떤 사람은 좋아요, 합시다. 어떻게 할까요? 제가 언제 할까요? 뭘 할까요? 이렇게 막 뜨겁게 반응을 보이는 사람이 있는데 반면에 마음 한켠에 아, 피곤한데, 아, 이거 하기 싫은데, 아, 짜증나네. 이런 마음들 먹어보신 적 있으시죠? 경고한 겁니다, 이거. 구약성경에 하박국 선지자를 통해서. 그런즉 너희는 선지자들로 하시, 말씀하신 것이 너희에게 미칠까 삼가라. 선지자들을 통해서 우리 영혼이 살아날 것도 말씀하셨지만은 너희가 복음을 거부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너희 저주받고 망해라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이 말씀이 너희에게 임할까 삼가고 마음을 잘, 잘 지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살고 죽는 것은 나에게 달려있는 겁니다. 선택을 잘해야 됩니다. 아멘이시죠? 진짜 선택을 잘해야 됩니다. 똑같이 복음을 전했는데 누구는 듣고 영혼이 구원받았다니까요. 똑같이 복음을 전했는데 누구는 거부하고 완강하게 이 대적을 하고 결국 예수를 떠나서 망하는 길로 갔는데 두 가지 다 하나님이 예언하시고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 임원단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생명과 복으로 이루어져야지 사망과 저주로 이루어지면 안 됩니다. 똑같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마지막 신명기 삼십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읽어드리고 오늘 마치겠습니다. 신명기 삼십 장 십구 절 이십 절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말이죠, 모세오경 전체를 이 압축하고 축약하고 한마디로 요약한 내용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오늘날 천지를 불러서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또 그에게 부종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손이 여호와께서 네 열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하리라. 천지를 불러서 너희의 증거를 삼고 하나님이 명령하신다는 거예요. 너희 앞에 생명과 사망 그리고 복과 저주를 우리 앞에 두었다라는 거예요. 너와 내 자손이 살기 위해서 생명을 택하라는 거예요. 생명이라는 단어가 너무 추상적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신 단어가 복입니다. 복. 그러니까 너희가 생명을 택하면은 복을 얻는다는 거예요. 안타깝게도 생명을 택하라고 놓았는데 생명이 아니라 사망, 저주를 택하고 망할 자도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임원단 여러분들께서 우리 주님 앞에서 원하시는 뜻대로 삶을 살아서 생명을 택하고 복을 택해서 예수님의 은혜 가운데 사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이시죠? 예. 오늘도 또 이번 한 주도 또 남은 하반기에도 코로나 끝난 이후에도 우리 주님이 여러분 앞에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여러분 앞에 쫙 펼쳐놓습니다. 내가 뭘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나와 내 후손의 영원한 운명이 결정되는 거예요. 그럼 똑같은 상황 속에서 아멘, 감사합니다, 기쁨으로 순종하느냐, 아니면은 싫은데요, 짜증내고 불평불만하고 거절하고 거역하게 된다면은 어, 그 결과는 하나님 앞에 내가 어, 안타깝게도 그 결과에 대한 책임은 내가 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 주님 뜻 안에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생명을 택하고 또 복을 얻는 우리 임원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